훅을 배웠는데 잘 안 맞아요. 그리고 언제 써야죠? 라는 질문들을 많이 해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운동하는 아티스트인 제가 훅을 어떤 상황에서 상대방의 어떤 반응이 있었을 때 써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설명드린 상황이 만들어진다면 오늘 배울 공격을 옵션 일로 진행합니다. 상황은 일 번 상대가 오른손 공격을 하게끔 유도한다. 이 번 상대가 오른손 위주로 공격하는 스타일이다. 삼 번 내가 잽 공격이 잘 안 먹힌다. 앞손을 던지면서 상대가 들어오게끔 빈틈을 보여줍니다. 상대가 오른손 공격을 들어올 때 오른손은 얼굴을 막아주고 왼손 훅으로 동시에 공격을 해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 공격하지 않는 오른손은 얼굴 쪽에 대고 있기입니다.
훈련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복싱 기초편에서 설명드렸던 앞발의 기능, 바로 상대방과의 거리, 그 부분을 생각을 해주시고 만약 그 내용이 생각나지 않으시면 복싱 기초편 영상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상대방이 들어오는 타이밍에 때려야 되기 때문에 앞발을 상대방과의 가-, 거리를 가까이 두셔주시고 들어오면서 오른손은 얼굴 쪽이 되셔도 되는데 상대가 앞으로 들어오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얼굴 앞쪽으로 해서 내 얼굴을 보호해 주시는 겁니다. 앞발을 두시고 몸을 뒤로 빠지면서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는 겁니다. 자, 그럼 기능성 트레이닝을 통해서 오늘 배운 기술을 더 강하고 빠르게 때릴 수 있는 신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필요한 근육은 하체와 몸통의 운동의 기능이 가장 필요하겠고요. 앞에서 뒤로 끌고 오는 동작과 순간적으로 몸을 다운시켜서 힘을, 체중을 실어주는 동작이 포인트고, 순간적인 임팩트 동작이 있어야 되는 동작이 많기 때문에 순간적인 순발력의 기능을 초점을 맞추고 트레이닝을 진행합니다.
기능성 운동이라는 거는 내가 하는 종목과 유사한 동작의 웨이트 트레이닝을 몸의 협응성, coordination을 이용한 운동을 진행을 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스쿼트 and press. 동작이 끊기지 않게 십 회씩 빠른 동작으로 진행해 주세요. 스쿼트 and dumbbell diagonal press. 마찬가지로 동작이 끊기지 않게 진행해 주시고요. 좌우 각각 십 회씩 진행해 주세요. Front jumping lunge. 체중 이동하는 동작을 응용시켜 순간적으로 힘을 쓸 수 있도록 focusing하여 만든 운동입니다. Split arm curl and jump. 복싱은 우리 신체의 한 가지 근육을 사용하는 운동이 아니기 때문에 협응성에 초점을 맞추어 웨이트 트레이닝을 진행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횟수는 이 회에서 반복 사 회까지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